오늘은 시바이누에 대한 최신 시황, 핵심 이슈, 그리고 향후 전망까지 깊이 있게 분석해 보겠습니다. 화면 상단엔 010-9959-6611 번호가 안내되어 있으니 보유자분들이나 보다 구체적인 매매 전략을 원하시는 분들은 언제든 편하게 문의 남겨주세요. 현재 시바이누는 0.0170원 선에서 거래되고 있으며 최근 일주일간 소폭 하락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일간 차트를 보면은 9월 중순 강한 반등 시도 후 0.019원대 저항에 막혀 다시 0.0165원에서 0.0175원 구간에서 횡보하고 있죠. 거래량은 159.6억 시바 수준을 유지하며 평균치와 큰 차이가 없는데 이는 매수 매도 세력이 현 수준에서 팽팽하게 맞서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특히 거래량 스파이크가 동반되지 않은 작은 반등 조정이 반복되는 구간이라는 점이 눈에 띄는데, 향후 추세 전환을 위해선 이 구간에서 거래량이 확장되며 방향성을 분명히 해야 합니다. 차트상 핵심 지지선은 0.0165원이며 이 지지선이 무너지지 않는다면 단기 반등 시 0.018원에서 0.019원 구간을 재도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반대로 이 지지가 붕괴되면은 0.015원, 나아가 0.014원 부근까지 추가 조정이 발생할 수 있으니 각별히 유의해야 합니다. 한편 단기 저항선은 0.018원인데 이를 돌파할 때 거래량이 동반된다면 0.02원 심리선까지 랠리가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최근 시바리움 메인넷 안정화가 긍정적입니다. 레이어2 솔루션으로서 가스비 절감과 속도 향상을 이끌어내며 디앱 개발자들의 관심을 끌어들이고 있죠. 특히 지난주엔 ShibaSwap의 새로운 NFT 마켓 기능이 베타 론칭되었고 거래 수수료 일부가 자동 소각으로 전환되는 메커니즘이 도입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하루 평균 수백만 개의 시바가 소각되고 있으며 순환 공급량 감소에 따른 희소성 효과가 점차 누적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또 다른 주요 이슈는 메타버스 프로젝트 시바 메타버스의 토지 경매 일정 확정입니다. 10월 말부터 진행되는 이 경매에서 낙찰된 토지 소유자에게는 희귀 NFT 보상이 주어지며 경매 참여자가 늘어날수록 네트워크 생태계 활성화가 촉진됩니다. 메타버스 내 토지 소각률과 NFT 전송량 지표도 지속적으로 상승하고 있어 중장기적으로 수요가 꾸준히 증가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온체인지표를 살펴보면은 대형 지갑의 시바 보유량이 지난달 대비 소폭 증가했으며 거래소 보유량은 완만하게 감소하는 추세입니다. 이는 일부 대형 투자자들이 저가 매수 기회를 포착해 장기 보유 물량을 쌓아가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반면 일반 투심을 나타내는 소규모 지갑의 움직임은 다소 소극적인 모습인데 이는 단기 투자자들이 관망세로 전환했기 때문으로 분석됩니다. 그리고 외부 시장 변수도 주목해야 합니다. 비트코인이 최근 5만 달러 부근 횡보에 진입하며 알트코인 순환매가 잠시 멈춘 상황입니다.
이 구간에서 시바이누 같은 소형 알트코인은 상대적으로 더 큰 조정 압력을 받는데, 실제로 지난주 alt 전반이 평균 2에서 3% 하락한 가운데 시바 역시 영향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비트코인이 다시 상승 모멘텀을 탈 경우 알트코인 랠리가 재개될 수 있고 그때 시바도 동반 강세를 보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향후 전망을 정리해보면 단기적으로는 0.0165원 지지선 유지 여부와 0.028원 돌파 시 거래량 확장을 가장 면밀히 살펴야 합니다. 이 구간에서 의미 있는 거래량 증가와 함께 반등이 일어난다면 0.02원 심리 저항까지 랠리가 이어질 수 있습니다. 반면 지지가 깨지면 0.015원에서 0.014원까지 저점 확인을 염두에 두고 분할 매수 전략을 추천드립니다. 중장기 관점에선 시바리움 생태계 확장 속도, 소각량 누적 추이, 메타버스 토지 경매 성과, 그리고 글로벌 디앱 채택 확대가 핵심 변수입니다. 특히 디앱 활성화와 NFT 소각 메커니즘이 유의미한 수준으로 자리 잡을 경우 공급 감소와 수요 증가가 맞물리며 자연스러운 가격 상승 동력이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지금처럼 중요한 분기점에서 진입가, 목표가, 손절가 등을 영상에서 모두 공개하기보다는 개별 보유자분들이나 정밀한 전략을 희망하시는 분들께 맞춤형으로 안내하는 것이 최선입니다. 구체적인 매매 전략이 필요하신 분들은 010-9959-6611로 문의 남겨주시면 여러분의 보유 상황과 투자 성향에 맞춘 세부 가이드를 제공해드리겠습니다. 구독자분들 설명 잘 들으셨나요? 유익하셨겠죠? 여러분, 이번에는 정말 중요한 설명을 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는 이 한 장의 이미지가 단순한 홍보 배너처럼 보일 수 있지만 이 안엔 여러분의 계좌를 바꿀 수 있는 길이 숨겨져 있습니다. 저는 오늘 이 한 장 속의 모든 문구를 해석해서 왜 이걸 보고 바로 행동해야 하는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맨 위에 010-9959-6611이라는 번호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엔 문자 전송 숫자 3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거는 단순히 기억하기 쉬운 번호와 숫자가 아닙니다. 이 번호로 숫자 3만 보내면 공개 영상이나 커뮤니티에서는 절대 드릴 수 없는 정보가 바로 여러분에게 전송됩니다. 그것도 오늘 당일에 움직일 가능성이 큰 급등 종목과 정확한 매수 타점, 그리고 매도 타점까지 모두 포함해서 말이죠. 여러분이 코인 매매를 하면서 가장 어려웠던 부분이 무엇이었나요? 종목을 고르는 것, 아니면 들어갈 타이밍을 잡는 것, 아니면 나올 시점을 결정하는 것. 대부분의 투자자들은 매수는 잘하지만 매도를 제대로 못해서 수익을 날립니다. 제가 드리는 정보는 이 모든 고민을 한 번에 해결합니다. 들어가는 시점, 나오는 시점까지 완벽하게 짚어드립니다. 그 아래에 적힌 쉽고 간단하게 문자 전송이라는 문구를 보세요. 이건 괜히 넣은 말이 아닙니다. 투자라고 하면은 어렵게 느껴지고 차트 분석이나 경제 뉴스까지 챙겨야 할 것 같지만은 여러분이 그 모든 걸 직접 할 필요가 없습니다.
제가 매일 수십 개의 차트를 분석하고 거래량을 확인하고 세력의 움직임을 추적합니다. 그리고 그 결과를 문자 한 통으로 압축해서 보내드립니다. 여러분은 그저 문자 한 통을 보내고 받은 내용대로 실행만 하면 됩니다. 옆에 운영하는 프라이빗 클럽의 일부 운영 원칙이 나와 있습니다. 하루에 한두 번 엄선된 종목만 공유하고 진입가와 목표가, 손절가까지 명확하게 제시합니다. 타이밍이 중요하기 때문에 알림을 받으면 바로 확인하고 대응하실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습니다. 잡담이나 불필요한 대화로 시간을 낭비하지 않도록 채널은 정보 전달에만 집중합니다. 여러분의 시간과 집중력을 오직 수익을 내는데 쓰기 위해서입니다. 그 아래 괄호 속에 당일 급등 종목 매수 타점, 매도 타점이라는 말은 오늘 하루 안에 실제로 활용할 수 있는 실전 매매 전략을 뜻합니다. 코인 시장은 24시간 움직입니다. 그 안에서 당일에 변동성이 클 것으로 예상되는 종목을 잡아내고 들어갈 최적의 지점과 나올 최적의 지점을 동시에 제공하는 것이 제 역할입니다. 혼자서는 절대 이 타이밍을 맞추기 어렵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저와 연결된다면 이 부분은 더 이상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100% 무료 서비스라는 문구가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묻습니다. 그럼 이걸 왜 무료로 주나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먼저 수익을 내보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한 번이라도 실제로 수익을 내면 그 경험이 여러분에게 확신을 줍니다. 아, 이게 진짜구나 하고 느끼는 순간 여러분은 더 이상 혼자서 불안하게 매매하지 않게 됩니다. 그리고 저는 그 확신을 기반으로 여러분과 오래 함께 갑니다. 구독, 좋아요 필수라는 말은 단순한 채널 홍보가 아닙니다. 코인 시장은 하루에도 수십 번 변합니다. 정보의 속도가 수익과 직결됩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해두면 제가 올리는 최신 영상을 바로 받아보고 그 안에서 또 다른 기회를 잡을 수 있습니다. 하루만 늦어도 기회는 사라집니다. 여러분, 제가 왜 이렇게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지 아십니까? 예, 저는 이미 여러 차례 성과로 증명했습니다. 예전에 문자로 숫자 3을 보내고 연결된 분들은 단 3일 만에 30% 이상 수익을 냈습니다. 어떤 분은 한 달도 안 돼서 원금을 2배로 만들었습니다. 이분들이 특별해서 그런 게 아닙니다. 단지 이 화면을 보고 행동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행동하지 않은 분들은 똑같이 영상을 보고도 지나쳐 버렸고 나중에 뒤늦게 올라간 차트를 보며 후회했습니다. 이 시장에서는 알고만 있는 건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실행이 전부입니다. 여러분이 이 영상을 보고 있다는 건 이미 문 앞에 서 있다는 뜻입니다. 이제 문을 열고 들어갈지 그냥 돌아설지 결정만 남았습니다. 010-9959-6611로 숫자 3을 보내는 건 단순하지만 그 결과는 절대 단순하지 않을 것입니다. 오늘 안에 당일 급등 종목과 매수 매도 타점이 여러분 손에 들어오고 그 순간부터 여러분의 매매 방식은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저는 당일 이벤트성 정보가 아니라 지속 가능한 수익 구조를 제공합니다. 시장 상황이 바뀌면 즉시 전략을 수정하고 예상치 못한 변동이 오면은 바로 대응 방안을 전달합니다. 이렇게 해야 손실을 최소화하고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해야 할 일은 단 하나입니다. 휴대폰을 꺼내고 010-9959-6611로 숫자 3을 보내는 것, 그 행동 하나로 여러분은 이미 절반은 성공한 겁니다. 오늘이 여러분 계좌의 새로운 출발점이 되길 바랍니다.